부산에서 에이즈 감염 사실을 숨기고 성매매를 한 여성이 체포됐습니다.
티비에서 앵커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어요. 민수는 저녁 식사를 하다가 화면을 올려다봤습니다. 모자이크 처리된 여성이 경찰에 연행되는 모습이 나왔어요. 서연 씨? 민수는 리모컨을 떨어뜨렸습니다. 에이즈라는 아픈 과거를 가진 여자 서연, 그리고 그녀를 운명처럼 품어준 시골 노총각 민수. 세상이 손가락질해도 두 사람은 행복한 새 출발을 꿈꿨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서연이 갑자기 사라집니다. 남편 몰래 성매매 현장에서 발견된 그녀, 대체 무슨 비밀이 있었던 걸까요? 사실 그녀는 거액의 재산을 물려받을 종갓집의 유일한 후계자였습니다. 이를 알게 된 누군가가 탐욕에 눈이 멀어 잔인한 계획을 세웁니다. 간호조무사까지 매수해 아픈 서연에게 독이 든 약을 먹여 살해한 것이죠. 아내가 죽기 전 남긴 마지막 단서를 쫓던 남편 민수. 결국 밝혀진 범인의 정체는 다름 아닌 민수의 가장 가까운 가족이었습니다. 피보다 진한 탐욕이 부른 비극, 그 충격적인 진실은 풀영상에서 확인하세요.